저희 오늘 사전에 예고드린 대로 배우분들 무대 인사 진행될 예정입니다. 저희 최희서 배우님, 그리고 김예은 배우님 모셨거든요. 큰 박수로 맞이해주세요. 네, 방금 관객분들 영화 보셨고요. 오늘 와주신 관객분들께 인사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당신은 믿지 않겠지만에서 최소 역을 맡은 배우 최희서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당신은 믿지 않겠지만에서 최봄 역을 맡은 배우 김예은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저희 방금 영화 보신 만큼 저희 조금 관객분들에게 혹시 오늘 에피소드나 좀 TMI 해주실 거 있으시면 조금 얘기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많이 놀라셨죠? 천사 보시고.
많이 게임 엑스퍼트.
<laughs> 많이 놀라셨을 텐데 저희 천사 역에 대해서 좀 얘기를 드릴게요. 저희 천사 역을 한 배우님은 일본 배우 세리자와 타테토라는 분이고요. 저희 영화에는 정말 잠깐 나오셨지만 사실 다방면에서 굉장히 연기 활동을 왕성하게 하고 계신 그런 배우님이시고, 원래는 천사가 대사가 있었어요. 근데 <laughs> 그것도 한국어 대사가 있었는데, 근데 이제 감독님께서 이제 시나리오를 고치시다가 이제 대사를 자르시면서 사실 세리자와 배우님이 2년 전부터 한국어 과외를 받고 계셨는데 졸지에 <laughs> 대사가 없이 이제 그저 천사로 이렇게 서 계셨을 수밖에 없었고, 이게 조금 아까우셨는지 저희 천사님께서 일본에 돌아가셔서 한국어를 계속 공부하셔서 올해 한국어 능력시험 3급을 땄다는 TMI지만 되게 훈훈한 TMI. <laughs> 그리고 천사에 대해서 조금 더 얘기를 드리자면, 천사가 이제 보시고 많이 놀라실 수도 있고 좀 당황하셨다는 분들도 계시고 솔직한 후기 많이 주셔서 그것 또한 저희 감독님께서는 여러 가지 리액션을 기대하고 그렇게 천사의 등장을 시나리오에서부터 단계에서부터 이제 넣으셨던 건데요. 저희에게는 이 천사라는 존재가 어떤 순진무구했던 시절로의 이제 돌아가는 그런 이제 어렸을 때의 기억 혹은 순진했던 나의 모습, 그런데 만났더니 내가 생각했던 것보다 너무 <laughs> 안 좋은 모습이라고 생각을 했지만, 하지만 천사가 꼭 예쁘고 어려야 된다는 그런 강박관념에서는 벗어나야겠다. 어떤 모습으로 살아도 난 좋아 라는 그런 결론으로 가는 소래의 이제 마지막 장면인데, 저희 영화에서 뺄래야 뺄 수 없는 존재였고 여러분께서 어떻게 느꼈는지 모르겠지만 혹시 보시고 의문이 들거나 설득이 안 되셨다면 한 번만 더 보시면 <laughs> 저 지금 열심히 홍보하고 있습니다. 네, 저는 여기까지 하고 우리 예은이한테 넘길게요.
TMI라 뭐가 좋을까요? 사실 영화에서 맥주가 굉장히 많이 나오잖아요. 저희 배우들끼리 촬영을 마치고 다음날 촬영이 없으면 꼭 바닷가에서 희서 배우님이나 모든 배우분들이 모여서, 그때는 또 코로나가 막 시작되던 시기여서 마스크나 이런 것도 없이 그냥 해변에서 되게 즐겁게 폭죽 놀이하면서 했던 기억도 나고요. 그리고 여기 마나부 역할로 나오는 료라는 친구가 있는데, 사토료라는 친구가 자꾸 희선이를 사랑한다고 고백을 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동생으로서 질 수 없어서 구애를 했지만 그는 언니가 결혼했다는 사실을 알자마자 그때서야 저에게 돌아왔다는 그런 슬픈 TMI가 있습니다. <laughs> 네, 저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마나부 에피소드 혹시 더 해주실 거 없으세요?
그 친구가 진짜로 저를 좋아해줘서 제가 이제 저희 촬영 끝난 다음에 벼르고 있었더라고요. 저한테 첨언을 하려고.
저 진짜 진지했어요. <laughs> 정말 진지했어요.
그래서 정말 그 8살짜리 남자아이가 저한테 첨언을 했어요. 뒤풀이 자리에서. 근데 제가 너무나 무감각하게 료군 나 결혼했는데? 그러니까 그때 이제 완전 오열을 하기 시작해서 <laughs> 그 오열을 하는 모습을 보고 이케마츠 배우가 막 놀리고 그랬었죠. 근데 그런 순수한 구애를 받아보는 굉장히 좋은 기억이 있습니다. <laughs>
결국 희선이한테 주려던 사탕과 꽃 한 송이는 마치 짠처리를 하듯이 저한테 <laughs> 주더라고요. 그래서 오케이, 너 알겠다. <laughs> 난 여기까지다 했던 기억이 있습니다.
저희 정말 즐거웠고 보시기에도 그렇게 느끼셨으면 좋겠지만 저희 정말 하나의 큰 가족이 되어서 강원도에서 열심히 촬영을 하고 지금까지도 이렇게 가끔 연락을 하는 사이가 되었어요.
그러면 저희 이제 마지막 인사 드려야 될 시간이 온 것 같아요. 코로나로 인해서 극장 오기 힘드신 상황에 이렇게 그래도 많이 와주셨는데 마지막으로 이제 감사 인사, 말씀 두 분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저희 이렇게 귀한 주말에 저희 영화를 보러 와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11월에는 조금 더 나아진다는 이야기가 들려오는데요. 저희 조금 더 편안한 환경에서 또 실물로 이렇게 GV도 할 수 있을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오늘 보시고 영화가 괜찮으셨다면 다음 주에 또 실물 GV를 <laughs> 보러 와주셔도 좋고, 혹은 SNS나 이런 곳에 여러분의 후기를 올려주시면 저희 다 읽어보거든요. 잘 부탁드리고요. 조심히 돌아가세요. 감사합니다.
저희가 오늘 오면서 얘기를 했는데 실물로 관객분들을 뵙는 건 처음이어서 정말 뜻깊은 관에 이렇게 뵌 것 같아요. 근데 정말 희서 언니 말씀처럼 귀중한 시간 쪼개서 보러 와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그리고 위드 코로나가 되면 부디 저희 영화가 더 많이 상영이 되고 더 많이 영화관에서 뵐 수 있는 날이 있지 않을까 하는 기대감으로 또 뵙겠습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저희 인사드리고 물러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